이제는 이 스마트폰이요, 워낙 요새는 사양이 좋아가지고 여러분이 이제 들고 다니는 문자나 카톡이나 이게 유튜브 보는 것도 좋겠지만 이제는 유튜브를 소비자가 아니라 이것을 공급하는 유튜버가 되면 어떨까요? 중년 세대를 지나서 우리가 실버 세대를 진입하면서 50대, 60대, 70대에 연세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열정이 필요합니다. 어차피 들고 다니는 스마트폰이 나를 통해서 이것을 채널을 만든다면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얼마나 좋습니까? 자연의 풍치와 음악이나 노래나 또 여러분이 하고 싶은 채널을 만들어서 건강기능식품도 또 여러분이 소개하고 안내할 수도 있지 않겠어요? 여러분의 그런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이 핸드폰, 휴대폰, 스마트폰이 5장 6부가 아니라 5장 7부가 될 만큼 내 몸에선 떠날 수가 없을 만큼 가지고 다닙니다. 어쩌다가 놓고 온다면요, 얼마나 깜짝 놀랍니까? 늘 들고 다녀야 되는 동반자보다 더 가까이 있어야 될 이 핸드폰, 스마트폰을 잘 활용하는 방법을 여러분에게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또 몇 년 전에는 이 들고 다니는 스마트폰, 휴대폰을 제목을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스마트폰 하나로 1인 창업 홀로서기라는 책을 이렇게 만들어 봤어요. 그러면 전자책을 준비 중에 있는 중에 제가 이 책을 중심으로 만들어 봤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그럼 이것을 설명을 저와 같이 고민하는 분들이 계시기에 이런 책을 만들어서 이것을 좀 설명했으면 좋겠다 해서 두세 번 정도 배우시면 충분히 이것을 스마트폰으로 영상하고 촬영해서 나만의 유튜브 채널 캐릭터를 만들어서 하는 방법을 안내해 드리고요. 어떠세요? 저는 매주 월요반하고 토요반을 운영합니다. 월요일 날은 오후 2시부터 7시까지, 토요반은 오전 10시부터 오후 5시까지 월요반, 토요반을 운영합니다. 여기는 7호선 남성역 1번 출구에서 나오시면 세 번째 건물의 남성역 골목시장으로 직진으로 250m 정도 걸어오시면 그곳에 영일빌딩의 2층과 6층을 쓰기 때문에 남성역에 내리시면서 문자나 연락 한번 주십시오. 안내하고 친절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을 노크해 주십시오. 스마트폰, 휴대폰을 하기 위해서는 나이들이 있기 때문에 소그룹으로 10명 미만으로 하고 선착순으로 입금순으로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이해하시고 협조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것으로 여러분이 노크하시고 열심을 다해서 여러분을 안내하고 도와주는 도우미 역할을 반드시 여러분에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